우리가 흔히 750만 재외 동포 이렇게 할 때는 국적을 불문한 혈통 개념으로 재외 동포라는 말씀입니다. 재외 동포 중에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여권을 가진 분들을 재외 국민이라고 얘기하고요. 재외 국민이 약 한 270만, 80만 된다고 하고 그 속에서 18세 이상 선거 유권자를 재외국민 유권자라 그러는데 그 숫자를 230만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통계는 외교부나 재외동포재단이나 이런 정부기관에서 만든 통계입니다. 그리고 교포, 교미라고 하는 그 교자는 더불어 산다는 의미를 가진 한자인데 약 30년 전부터 미국을 중심으로 한 한인사회에서는 교포, 교민, 이 교자 쓰지 않기 운동이 벌어져서 미국에서는 전혀 쓰지 않는 게 교민, 교포인데 이번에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중국에서 우리 전세기를 보내서 모셔오는 재외 국민들을 모든 언론에서 교민이라고 이렇게 불러서 상당히 좀 잘못된 명칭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코로나 사태의 이 긴박한 상황에서 그 명칭이 잘못됐다라고 이슈화하는 것은 또 문제가 있어서 지금 조용히 넘어가는 중입니다.
근데 차이는 뭡니까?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운동이 전개된 것은 그 교민 교포라고 하는 교자는 더부살이 교자 한문으로 더부살이 한다. 빌부터 살고 있는 동포다. 교포. 빌부터 살고 있는 우리 국민이다 할 때 교민. 아주 그 느낌이 다른 글이죠. 그래서 재외 한인 또는 재외 무슨 재외 국민, 그다음 재외 동포 이런 말이 참 좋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할 때 OECD 국가 중에 자기 그 본국을 떠나 있는 해외에 있는 자국민들에게 투표권을 주지 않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었어요.
아, 그전에는.
그래서 예, 그 전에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마지막 OECD 국가 중에서 마지막으로 해외에 나가 있는 자국민에게 투표권을 부여한 나라죠.
네. 네. 그게 몇 년도입니까?
그게 2009년도에 국회에서 이제 공직선거법이 약간 개정돼 가지고 재외국민들에게 투표권을 주게 됐는데 그 이전에는 2007년도에 헌법재판소가 해외에 나가 있는 국민들에게 투표권을 주지 않는 것은 그 위헌의 소지가 있다 해서 그 결정문을 낼 때 2년 안에 이걸 바꿔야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정치권에서 2009년에 그 법을 만들어서 투표권을 주었고 그런 법이 만들어져서 2012년에 총선 때 처음으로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예. 처음. 예.
그러면 이게 역사가 얼마 안 되네요.
얼마 안 되죠. 근데 이 법하고 관계없이 70년도에 서독 광부 간호사, 그다음에 월남에 나가 있던 군인들에게 한 두 번 정도 비행기를 보내가지고 거기 병영에서 투표해가지고 월남에서 그 투표함을 가지고 온 역사도 있긴 있습니다.
지금, 예, 예, 네.
근데 그게 이제 유신헌법 때 없어져 버린 거죠.
아, 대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2010년에 법이 만들어진 이후에 지금까지 두 번의 총선과 두 번의 대선을 했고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가 세 번째 재외국민 선거가 됩니다.
예. 예, 두 번의 대선을 했겠네요. 예. 세 번째네요.
예.
그동안은 어땠습니까? 그 참여율은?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때는 29만 명, 그러니까 근자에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신 19대 대통령 선거 당시 재외국민 선거는 약 29만 명이 등록을 하고 유권자 등록을 하고 실제 투표에는 22만 명이 투표한 셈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등록과 투표가 이제 등록과 투표하고 이게 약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상당히 많이 한 편입니다.
예.
해외에서.
지금 등록 한 17만, 예.
등록이 끝났죠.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번에 약 20만 명 정도 등록 목표로 각 나라에서 이제 재외국민 유권자 연대라고 하는 일종의 시민단체를 만들어서 한인회 등 한인단체장들하고 중심이 돼서 운동을 했는데 결국은 20만 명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17만 7천 명으로 지난 2월 15일 날 마감됐는데 이 20만 명 목표를 채우지 못한 결정적 이유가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마감한 거의 한 20여일 앞두고 이 사건이 터져서 특히 이 등록할 사람들이 많은 중국을 중심으로 신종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거의 마무리할 때는 등록을 못하고 마감했어요.
아, 아, 예, 예. 아, 음, 음, 음.
그래서 17만 7천 명 정도가 이번 등록 숫자입니다.
이분들 투표는 어디서 하나요?
투표는 재외공관 투표소, 그러니까 북경 같으면 북경에 있는 대사관에서 투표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청도 다 총영사관에서 투표를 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히 미국 같은 곳, LA 같은 거 예를 들면 LA 같은 곳은 LA 총영사관에서 투표하지만 또 총영사관에서 또 다른 곳에 투표소를 개설해 가지고 투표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
네. 주로는 거의 다 인터넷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요즘은 이제 핸드폰으로 다 하는 거지만 주로 다 인터넷으로 받는다고 봐야 됩니다.
그럼 선거 공보라 해가지고 그 인쇄 홍보물은 못 받나요?
그런 걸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러면 선관위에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렇게 주나요? 아니면 자기들이 들어와서 봐야 돼요?
지금 그 약 170개 정도의 재외 공간이 있어서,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말하면 170개 정도의 투표소가 있는 셈인데, 그 투표소마다 전부 선거관리위원회가 있고, 그리고 또 정당에서 추천하는 참관인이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국내하고 다 비슷하죠. 그래서
음,
재외 공간에 있는 선거관리위원회가 이 투표 업무를 총괄합니다.
음,
해외에서는 정당 투표하고 지역구 투표하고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두 가지를 다 하는 사람도 있고 정당 투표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자격이 그때 나눠진다, 그죠?
예.
예.
정당 투표만 하는 사람을 재외 국민 선거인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이분들은 거주국의 영주권을 취득해서 한국 국내에 주민등록이 말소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정당 투표만 하는 것이고, 중국이나 동남아처럼 거기에 가 계시는 분들처럼 한국의 자기 주소지에 주민등록이 살아있는 분들은 한국과 똑같이 지역구 투표하고 정당 투표 두 개를 각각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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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마치 부재자 투표하고 같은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뭐 군대에서 하는 부재자 투표하고 흡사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재외국민 부재자 투표라고도 합니다.
아, 그렇게 다르구만요.
예, 근데
그런데 이 비율이 지금 어떻습니까?
그렇죠. 비율은 거의 90% 정도가 국외 부재자 투표를 한다고 보면 됩니다.
음,
나라별로 보면 중국, 일본, 미국 이렇게 세 개 나라가 가장 많은데요.
음,
그 중에서 이제 중국이 많이 있습니다.
음,
거의 비슷하지만, 그러니까 인구 숫자는 미국이 훨씬 많지만 등록하는 것까지 다 합치면 미국에는 미국 시민권자가 많기 때문에 투표하는 인구는 이제 좀 비율이 다릅니다.
네, 네,
그러나 지금 현재 17만 7천 명의 이번 21대 총선에 등록하신 분 중에는 거의 비슷한 숫자로 중국, 일본, 미국 이렇게 많습니다.
음. 아, 시민권자는 그러면 이게 해당이 안 되는,
그렇습니다. 시민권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투표에는 해당이 안 되지만 그 선거에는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죠.
음,
그분들은 법적으로는 이제 국적이 미국 국적이라고 하지만 상당히 정신적인 거랄지 관심은 뭐 국내 사람하고 비슷하거든요.
네,
대통령 선거 때도 호불호 후보가 있고, 그다음 정당도 호불호가 있고, 그다음에 어느 지역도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국내에 있는 친척이랄지 이런 분들이 상당히 영향력을 미치죠.
네, 음, 네.
예, 예,
모든 정당들은 재외동포 관련해서 재외동포위원회라고 하는 특별위원회가 있는데, 저희 민주당은 10년 전에, 그러니까 재외국민 선거가 확정된, 법적으로 확정된 이후에 어떻게 하면 재외국민 선거를 멋지게 준비할 것인가, 의미 있게, 그 다음에 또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를 연구했어요.
예, 음, 아, 아, 예, 예,
그러다가 기존의 재외동포위원회를 세계한인민주회의라고 하는 조직으로 확대 개편했습니다.
음,
확대 개편할 때 제가 미국 뉴욕에 있었는데 당에서 요의를 준비하면서 실무자가 한 명 필요하다.
음,
그래서 요즘 말로 말하면 일종의 당에 영입된 케이스로 10년 전에 뉴욕에서 들어와 가지고 그 실무를 담당해서 세계한인민주회의라고 하는 조직을 만들고 정관도 만들고 그래서 초대 사무총장이 되었는데, 하여튼 지금까지 최장 당직자인 셈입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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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뭐 당의 사무직 당직자하고 약간 달리 정무직 당직자로 참여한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10년 전에 정무직 당직자로 당에 영입돼서 올해까지 딱 10년째입니다. 문재인 민주정부를 촛불 혁명으로 탄생했다 그러는데, 그 당시에 해외에서도 똑같이 다 촛불을 들었거든요. 이게 뭐 프랑스 파리에서도, 뭐 런던에서도, 미국에서도 LA, 뉴욕 뭐 할 거 없이 주요 도시에서도 다 똑같이 재외동포들이 촛불을 들었기 때문에 그러한 그 촛불 혁명 정부의 탄생은 재외동포들도 함께했다.
예, 예,
그래서 책임이 막중하고 그러한 그 성공적인 정부를 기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총선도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하다는 인식을 재외동포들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렇죠. 230만 재외 유권자 중에 등록률이 이제 좀 10%가 채 밑돌고 있는데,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예,
하나는 투표소가 부족하다.
예,
예, 그다음에 투표소가 부족하고, 또 하나는 해외 동포들의 거주지가 많이 분산되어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뭐 캐나다 밴쿠버를 예를 들면 투표소는 밴쿠버 총영사관에 있는 것이죠.
음, 예, 음, 음,
그러나 캐나다 밴쿠버 총영사관이 관할하는 지역은 비행기 타지 않으면 올 수 없는 곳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투표를 하려면 뭐 2시간 비행기 뭐 타고 가야 되고, 자동차로 말하면 뭐 3시간, 4시간 타고 투표소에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해외에서는 우편 투표를 연구해달라.
예,
이렇게 투표권은 줬는데 쉽게 투표할 수 있는 방법을 한국 정치권에서 연구하고 있지 않다.
음,
미국이라는 나라는 미국 선거는 우편 투표를 많이 장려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사실은 미국 국내 선거. 근데 이제 우리는 여러 가지 어떤 투표의 공정성이랄지 뭐 형평성 이걸 보니까 이제 우편 투표를 못 하고 있는, 예, 그렇죠.
불신이 많잖아요. 불신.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데, 그래서 이걸 국가별로 또 하나는 무슨 아프리카 공간에서 좀 이렇게 우편 시스템이 좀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지역들도 있거든요.
예, 예.
그런 지역하고 일괄적으로 우편 투표를 가능하게 한다? 그러면 사고가 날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중앙선관위가 지역별로, 뭐 일본이랄지 미국이랄지 이런 우편 시스템이 선진화되어 있는 지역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유권자 등록할 때 나는 우편 투표를 하겠습니다라고 체크를 하면 그쪽으로 우편으로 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 정치권에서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연구를 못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연구 못하고 있는 것은 이 문제에 관심 갖는 정치인이 아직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뭔가 재외동포 문제, 또 재외동포 선거 문제 이런 것을 좀 책임감 있게 연구하는 그런 정치인이 없기 때문에 뭔가 이러한 것에 관심 가질 정치인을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번 그 21대 총선에서 재외 유권자들의 어떤 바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 사무총장 출마의 변이겠네요. 출마하신 이유.
그렇다고 <laughs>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투표 장소도 많이 늘어나야 되지만 우편 투표도 연구가 되고, 중국 같으면 청도 총영사 관할에 유해도 있고 또 유해 옆에 또 무슨 또 도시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청도까지 가려면 유해에서 청도까지 가려면 한 3시간, 4시간 이제 가야만이 투표할 수 있어요. 그런 도시들이 많은 거죠. 그 다음에 뭐 중국 북경이다 그러면 천진에서 또 가야 되는 거거든요. 뭐 이런 정도.
음,
그러니까 중국만 하더라도 총영사관이 있는 도시하고 총영사관이 없지만 또 이렇게 분산되어 있는 우리 한인 거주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쪽에 투표소를 설치하든지 아니면 우편 투표하든지 이런 게 되면 제가 볼 때 한 50만, 60만 이상은 투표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문제는 우리가 총선하면 지역 일꾼을 뽑는 선거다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예,
근데 해외에서는 지금 올해가 이제 세 번째 총선이 되는데 투표권은 있는데 해외 재외국민이나 재외동포 사회를 위해서 일해줄 우리의 일꾼은 뽑는 선거가 아니다. 이제 이런 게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투표권은 있는데 우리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재외 동포 사회를 위해서 대표하는 대표 뽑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총선에서 이제 금년에 해외에서 큰 여론은 뭐냐면 뭔가 여야 각 당에서 지역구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비례대표로 재외동포 사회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국회의원 한 명쯤은 300명 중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음,
이제 그런 요구가 쭉 있어 왔지요.
음,
그래서 재외동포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 한 명을 국회에다 이렇게 보내는 것이 재외동포 정책을 총괄하고 이렇게 컨트롤 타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다. 이런 것인데요. 근데 그것 이전에 지금 거의 750만 동포 사회가 막 이렇게 양적 질적으로 커지면서 법률적으로나 국회에서 정치권에서 이렇게 좀 백업해야 되는 여러 가지 그 이슈들이 많습니다.
음,
재외국민 자녀들의 뭐 병역 문제랄지 교육 문제랄지 그다음에 이중국적 문제랄지 또 재외동포 사업가들이 국내에서의 무슨 이중과세 문제랄지 또는 해외에 있는 한국 국제학교의 무슨 지원 문제랄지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이걸 책임져 주는 정치인이 없기 때문에 좀 이렇게 해결이 잘 안 되죠.
음, 음,
그래서 우리 정부 기구 중에 재외동포 관련 업무를 보는 곳이 법무부, 무슨 뭐 교육부, 심지어는 가족여성부, 뭐 여러 정부 부서에 재외동포 관련 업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한 곳으로 모이게 하는 거, 이걸 이제 해외에서는 재외동포청 이런 말을 쓰는데 분산되어 있는 재외동포 관련 업무를 한 곳으로 모아서 해결하는 정부 기구가 필요하다.
음, 예,
그래서 그걸 재외동포청 이런 말을 쓰는데 이런 것을 해외에 있는 우리 한인 단체나 한인회를 중심으로 해서 그동안 수차 정부에 건의도 하고 또 해외 방문하는 정치인들에게 뭐 부탁도 하고 하는데 잘 안 되고 있죠. 근데 사실 이걸 재외 동포청 그러는데 1980년 초에 미국에 계셨던 김대중 대통령 망명 시절에 김대중 대통령이 그 당시에 미국에 계시면서 당신이 체험한 바에 따르면 와, 재외동포들의 역량을 우리 조국 발전하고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복수국적이 허용돼야 되고 그 다음에 재외동포청이 필요하다.
음, 음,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이후에 김대중 대통령이 각종 선거에 나가시면 항상 맨 뒤에는 재외 동포청 설립, 그 다음에 복수국적 허용 이런 공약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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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까지 이게 관심이 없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 재외 동포청도 18대 국회, 19대 국회, 20대 국회에 다 법안으로 제출되어 있어요.
음,
그것도 여야가 경쟁적으로 비슷한 법안을 다 제출해 놓고 있는데 법안 제출까지만 되어 있고 그 뒤로는 일을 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렇게 그 상임위에서 심의도 제대로 예, 안 했구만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이게
그러니까 재외동포들이 요청하고 막 그러니까 해외 갔다 오면 해외 동포들이 전부 그걸 요청하니까 국내에 와가지고 법안을 만들어서 제출하고 또 여당 야당이 다 똑같이 제출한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진행이 안 되는 거.
그 진행이 되셔야 되는데
예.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재외동포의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재외동포들하고 소통하는 국회의원이 필요하다. 요게 지금 재외 동포사의 바람이라고 봐야 되고, 제가 그 일에 좀 도움을 이렇게 줄 수 있지 않을까, 그 일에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비례대표 후보로 등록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숫자가 팍 줄어들어가지고
뭐 그렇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걱정하는 게 상당히 비례 의석이 줄어드는 거에 대해서 걱정 많이 하고, 또 심지어는 우리도 뭐 미래 통합당처럼 미래 한국당처럼 그 비슷한 당을 비례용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는 그 해외 각 지역에 함께 일하신 분들의 그 문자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당 지도부도 이렇게 고민도 많이 하지만 뭐 당에서 이렇게 그 무슨 당 차원에서 만들 수도 없고, 또 뭐 흔히
어병정당이라 그러더라고. 어병정당.
<laughs> 그래서 이제 민주당 지지하는 분들이 그런 의병 정당 차원에서 만들자라고 하는 그런 여론도 상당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또 시간도 부족하고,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의병 정당도 만들어지고 또 민주당은 당대로 또 이렇게 비례를 공천하면 오히려 또 손해 볼 것 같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당 지도부가 이러한 이슈는 그 당원들에게 의견을 삽시간에 물어서 우리 당원들의 여론을 이렇게 물어서 그 당원들 여론을 매우 중요하게 참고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당장이라도 그 우리가 매일 하는 여론조사로 해서 무슨 권리당원들에게라도 우리가 비례정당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질문을 던져서 만약에 그 당원들 여론이 뭐 만들자 그러면 그쪽이 연구해야 되는 것이고, 만들지 말자 그러면 또 하는 것이고, 한 어려울 때는 당원들의 뜻을 물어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음, 음,
우선 저희 당의 이제 이번 비례대표는 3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어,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또 내용이 2단계를 거치는 비례대표도 과정이 하나 있고 3단계 거치는 과정이 있는데 2단계 거치는 것을 제한 경쟁 분야라 그러고 3단계를 거치는 것은 일반 경쟁 분야라고 합니다.
예, 예, 음, 예,
근데 3단계를 소개하면 이제 비례에 관심 있는 분이 등록을 마치면 비례 공심위에서 추천위원회에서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를 거쳐서 그거를 국민심사단으로 올립니다.
음, 음, 예,
그러면 국민심사단이 온라인 투표를 하게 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국민심사단에는 민주당의 권리당원이 다 참여하고 그다음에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이 국민심사단에 신청 가입해서 함께 온라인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온라인 투표를 거치면 그 다음에 이제 3단계로 당의 중앙위원회에서 순위 투표, 순서를 정하는 투표를 하게 됩니다. 중앙위원회에서. 당 중앙위원회는 현역 의원분들이 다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광역 시도단체장 또는 기초단체장, 그러니까 전국의 민주당 소속 시장, 군수, 서울 같으면 구청장님들까지도 전부 중앙위원회 멤버이시기 때문에 거의 한 600명 정도가 중앙위원회 위원이십니다. 그분들이 이제 남녀 각각 뭐 두 표씩 해서 그걸 통계내서 순위가 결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1번부터 한 20번까지 순위가 결정될 것 같은데, 정치권에서는 저희 당이 뭐 6명, 7명이 당선권이라고 하지만 중앙선관위에는 한 20명 정도 민주당의 비례로 등록을 해야 됩니다. 당선 전략은 상당히 좀 뭐 낙타가 바늘구멍을 이제 진격하는 정도의 확률이라고 생각도 들기도 하고 저도 공감하는데, 당장은 저희 민주당 그 당원들, 권리당원들에게 230만을 대표하는 재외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한 명 정도는 집권당의 민주당에서 이렇게 배출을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이게 그렇게 호소하려고 하고, 또 하나의 작전은 이제 작전이라면 작전이지만 당원들에게 보고하려고 하는 것이 말씀드린 것처럼 17개 시도당 이외에도 750만과 230만의 재외국민이 활동하고 있는 해외 권역에 18번째 우리 민주당 권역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번 선거 기간 짧지만 좀 알리려고 하죠. 그래서 당원들에게 18번째 권역에서 비례 대표 국회의원 한 명 정도는 심어놓는 것이 우리 민주당의 세계화를 위해서 매우 필요하다.
여의도의 민주당이 아니라 세계를 볼 수 있는 민주당. 그래서 선진 정당들과도 활발한 교류를 할 수 있는 이게 민주당이 되려면 18번째 재외국민 대표의 비례 진출을 도와달라. 이렇게 지금 호소할 참입니다.